이것은 레고로 만든 연필꽂이입니다. 바닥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연필은 최대가 8개입니다. 앞으로 뒤로는 바퀴가 또 있어갖고 안 되고요. 이 창문은 고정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안 지우개도 넣었습니다. 칸은 조금 좁습니다. 그리고 창문 뒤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요거처럼 연필밖에 없습니다. 이런 거 볼펜도 가능하고요. 이것은 그냥 멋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일부러 뚫어놓은 것입니다. 연필이 잘 돼 있는지, 연필 멀쩡한지 한번 앉아보도록. 요걸로 만져도 되겠지. 그러고 싶을 때마다 만져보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